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채석강 왔습니다. 오늘이 휴일이다 보니까 억수로 사람이 많네요. 채석강. 야, 아름답습니다. 그 채석강에는 보면은 여기 왔는데, 그 해변가에, 그러니까 해변가라고 해야 되죠. 해변가가 책을 살짝 그 재놓은 것처럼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한번 보실까요? 아, 보이십니까? 예. 아, 예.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 안으로 들어가면서 예, 영상을 올려드리는 방향으로 하겠습니다. 아, 오늘 사람이 억수로 많아요. 자, 안으로 들어가면서 쭉 보시겠어요? 아이고, 막 음악도 나오고 하는데 좋습니다. 자, 보실까요? 아, 여기가 상당히 아름답네요. 그리고 사람이 억수로 많아요. 아, 정자각이 아주 멋있게 잘 되어 있네요. 아, 잘 되어 있고, 이쪽에 보면은 여러 가지 이제 조형물들을 많이 해놨는데 한번 그쪽으로 한번 돌아가 보겠습니다. 여긴 지금 현재 그 선착장 있는 데로 가는 중인데, 아, 선착장. 선착장 있는 데로 그렇게 갈 겁니다. 아, 조형물 정말 죽이죠. 조형물 좋습니다. 아, 예, 조형물이 사람이 억수로 많아요. 자, 뒤에 보면은 예, 조형물을 잘 만들어 놨습니다. 한번 보시죠. 오늘은 관광객이 억수로 많습니다. 관광객도 많고, 선착장으로 가는 길이 많이 가네요. 자, 이쪽으로 가서 가면서 채석강이 그 굴이 많은데 그쪽으로 쫙 다 보여드릴게요. 아, 그 어떻게 저렇게 됐는지 모르겠어요. 아, 죽이죠. 예. 대단합니다. 아, 전체가 다 이래요. 책을 그 눕혀 놓은 것처럼 착착 개켜 놓은 것처럼 되어 있어요. 그리고 저 굴이 다 있는데 한번 보실까요? 잘 볼까요? 굴에 저기 뭐가 들었는지. 거의 뭐 말라가지고 게도 아직 안 들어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예. 아, 대단해요. 아, 기가 막히죠.
여기가 지금 채석강인데, 아, 이게 죽입니다. 어떻게 이렇게 되어 있는, 착착 그 책을 싸놓은 것처럼, 아, 뭐 그냥 어떻게 저렇게 만드느냐. 아주 기가 막혀요. 굴이 아주 깊게 있어요. 자, 이쪽으로 쫙 돌면서 천천히 한번 보실게요. 아, 이렇습니다. 아, 위에서 지금 내려 찍고 있는데 내려 보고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저 위에를 한번 보실까요? 산 위에 보면은 이렇습니다. 그리고 밑으로 좀 내려오면은 그 지면에는 상당히 좀 보기가 힘들게 뭐 책을 재놓은 것처럼 뭐가 이 홈이 되어 있는 것처럼 그렇게 되어 있어요. 아이고, 아, 아름다워요. 기가 막혀. 아, 관광객이 워낙 지금 많아가지고 내려가기가 좀 겁니다. 여기 가파르고 그래요. 자, 일단 한번 제가 내려가 보겠습니다. 내려가 가지고 보도록 하겠어요. 아이고, 아, 쭉 올리면서 밑으로 쫙 내리면서 보시겠습니다. 예. 아, 무늬가 아주 기가 막히죠. 자, 자세히 한번 보실까요? 아, 기가 막혀요. 아, 여기 이제 이렇게 생겼습니다. 채석강. 아, 죽이죠. 아주 아주 대단해요. 자, 쭉 가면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지금 이렇고요. 아름다워요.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정말 어떻게 이렇게 생겼는지 대단해요. 아, 멋있어요. 아, 자연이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 같은데, 제가 보니까 이게 저 퇴적물이 전부 이거 재해 가지고 아마 그렇게 된 것 같습니다. 이게 이제 바위가 아니고 이 퇴적물이 척척 끼어 가지고 수천 년 동안 끼운 게 아마 이렇게 되지 않나 그런 것 같으네요.
자, 밑에서 한번 보실까요? 밑에서부터. 자, 보시겠습니다. 아, 돌 대단해요. 기가 막히게 돼 있어요. 자, 하나씩 떨어진 것도 있어요. 아, 암반이 싹 떨어지고 가까이 가면 좀 위험할 것 같습니다. 위에서 돌이 이제 떨어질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이 라인을 그 줄로 라인을 쳐놨어요. 더 이상 못 들어가게. 자, 바닥을 천천히 저쪽으로 이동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주 기가 막혀요. 자, 이렇게 봐야 되는 거예요. 아, 죽입니다. 이 석영, 그래서 이게 퇴적암 같은데 수천 년을 걸쳐서 아마 싹 쌓여 있는 것 같아요. 자, 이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아이. 아, 정말 아름답습니다. 아름답고 사람이 관광객들이 이제 여기저기로 다니고 합니다. 아, 전체가 이래요. 암반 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멋있어요. 아, 사람이 많고 상당히 사람이 많습니다. 아, 그냥 전체가 다 사람이에요.
아, 나 잘못 뛰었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신발 하나가.
아, 정말 멋있어요.
나 여기가 길이었어.
오늘은 채석강으로 서해바다로 왔습니다. 이야, 아침에 일찍 나와가지고 지금 이렇게 왔네요.
저기 들어가면 사진 찍어줄게. 가봐도 돼?
아.
조심해. 여기 올라가.
관광객이 많아요. 관광객이 무척 많고 오늘 아, 대단합니다.
예, 서해바다입니다. 아, 이게 이제 서해바다인데, 자, 천천히 한번 보실까요? 야, 사람이 많아가지고 관광객이 억수로 많아요. 억수로 많아가지고 오늘 오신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많고, 저 위에 사람이 저 위에까지 다 올라가 있는데 아주 대단해요. 자, 여기서 천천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해바다 환상적이죠. 자, 아, 이제 굴을 아주 멋있죠. 예. 아, 예. 아, 예. 아주 사람들이 많이 옵니다. 아, 이거, 아이고, 저기 사진 찍느라고 아무래도 그 굴속으로 들어가 보려고 했는데 못 가게 하네요. 아, 예, 예, 잠깐만요. 아, 예. 괜찮아. 아니, 나는 거기 들어갈 일 없어요. 그러니까 들어가시라고. 예. 예. 그래요. 뭐, 이거 뭐 사진 촬영 안 하고 줄 서 있는 것 같습니다. 아이, 뭐, 억수로 복잡하기는 복잡한데, 그런 것 같아요. 아, 예. 아이, 좋아요. 예. 사진 촬영 안 하고 사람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비키라 해가지고, 아무래도 제가 이제 비켜줘야 되는 것 같아요. 예. 아, 좋습니다. 예. 아이, 좋아요. 예. 아유, 대단해요. 멋있어요. 아, 예. 억수로 많습니다. 관광객이 많아가지고, 아, 예, 사진 또 촬영하시는 분들도 많고, 그러네요. 아, 여기가 좀 괜찮아요. 아이고, 아, 좋습니다. 아, 아주 좋습니다. 아주 기가 막히죠. 예.
아, 대단해요. 아, 멋있습니다. 아, 좋습니다. 대단해요. 채석강 괜찮아요. 이거 한번 뭐 볼만한 것 같습니다. 제가 와봐도. 예, 바닥도 전부 돌로 돼 가지고 암반으로 돼 있어서 지금은 저 물이 쫙 빠져가지고 관광객이 지금 이 시간에 다 나왔어요. 밑에 나왔는데 아무래도 이제 시간이 되면 또 물이 차지 않나 싶습니다. 그런데 예, 시간이 되면 물이 차고 그러니까 날씨도 무척 좋고요. 아, 좋습니다. 아, 정말
파도 쳐서.
좋네요. 아, 뭐야, 좀 괜찮죠? 예. 채석강 오늘 여기로 왔습니다. 아주 아주 볼만하네요. 아, 전부 바위가, 밑에가 전부 야, 어떻게 이렇게 돼 있을까? 천년 이거 걸쳐온 것 같습니다. 아, 예. 아, 참 아름답죠? 아, 좋습니다. 관광객이 상당히 많아요. 많아가지고 가들 보고 보고 해도 똑같은 그런 것 같은데 아주 대단합니다. 예, 아주 저 위에, 이게 퇴적암이 이렇게 쌓여가지고 이렇게 된 거예요. 퇴적암이 쌓여가지고 이렇게 층층으로 되어 있는데 아주 기가 막혀요. 그러니까 바위가 이런 저 갯바위가 좀 틀립니다. 여기는 갯바위가 또 오늘 또 이 시간에 또 물이 다 빠져가지고 더 환상적이게 그렇게 나왔어요. 그렇게 되어 있어가지고 아주 보기가 환상적입니다. 예.
아, 대단하지요. 여기가 이제 서해 바다입니다. 서해 바다고 그래요. 예, 아주 좋아요. 좋습니다. 야, 저기 한번 보실까요? 저기도 대단하네요. 저쪽으로 가가지고 서해 바다 쪽으로, 그쪽으로 아무래도 이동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여기가 지금 현재는 채석강. 오늘은 채석강에 왔습니다. 채석강에 왔는데, 아, 여러 가지가 아주 좋아요. 상당히 좋고, 기가 막힙니다. 아, 이게 지금 거북선이에요. 거북선. 따갑지가. 이게 거북선인데, 자, 보실까요? 거북선이 어떻게 생겼나 하면은 제가 보여드릴게요. 잠깐, 잠시 거북선을 보시겠습니다. 예, 예. 이게 거북선입니다. 이게. 자. 아, 어떻게 거북선 보셨습니까? 아, 억새는 많이 붙어 있어요. 억새는 많이 붙어 있는데, 이야, 이거. 아, 채석강. 정말 좋습니다. 아, 저, 뭐라 할까? 환상적이에요. 물이 평소에는 여기까지 찹니다. 여기까지 차는데, 아, 지금 물이 빠져가지고, 제가 지금 다 이렇게 나올 수 있게끔 되어 있네요. 아이고. 자, 여기 이제 전부 다 암석으로 되어 있는데, 아주 좋아요. 아, 정말 좋죠. 아유, 막, 관광객이 너무 많습니다. 관광객이 너무 많고 아주 환상적이에요. 자, 쭉 보실게요. 자, 바닥 자체가 정말 환상적이고, 이게 뭐라 할까, 이게 따갑지가 막 억새는 바닥에 많이 붙어 있는데, 이렇게 장난이 아니에요.
아무래도 이쪽으로 이동해 가지고 보실게요. 아이고, 대단하지요. 아, 전체가, 자, 멀리서 한번 보실까요? 산 자체가 다 이렇게 됐네요. 아, 이렇게 돼가지고 아주 기가 막힙니다. 아. <clears throat> 여기가 이제 채석강입니다. 채석강. 채석강이 이렇게 생겼어요. 이제 물이 아직 이제 조금씩 들어오는 것 같은데, 아, 저게 물이 이제 들어오려고 합니다. 아이고, 저 새가 아무래도 물새인 것 같습니다. 자, 채석강 어떻습니까? 죽이죠? 아, 정말 죽이네. 아, 저쪽에 이제 섬이 보이는데 중간중간에 이제 이쪽이 넘으면 이제 관광객이 좀 별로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만 상당히 많아요. 아이고, 이거 채석강에 왔으니까 채석강 노래를 아무래도 한번 불러봐야겠습니다. 노래는 잘 못 부르는데, 아, 죽이네요. 오늘 너무 좋아요. 여기가 정말 이 채석강이 이게 이렇게 멋있는지 몰랐어요. 자, 한번 불러볼까요? 서해바다 수평선아, 너는 왜 말이 없느냐. 떠난 님 그리워서 망부석 되어버린 채석강 운명. 기폭에 꿈을 싣고 온다던 사람, 피고 지고 피고 지고 꽃은 피었건만 파도 소리 갈매기만 슬피 울고 있네요. 방파제 여인의 서름 흐녹하라 채석강 말 좀 해다오. 아이고, <laughs> 노래 못 불렀는데, 예, 그냥 한번 흥얼거려 봤습니다.
이거 해초도 보세요.
자, 채석강이 이렇게 돼가지고, 아, 저 채석강에 여기가 이렇습니다. 예, 서해바다고.
이거 다시
아, 여기 이제 뭐야, 아, 수초가, 그 해초류가 상당히 많네요.
이거 해초도 어머, 이거 있네요.
해초류.
이거 먹는 거예요.
예.
응, 응.
이게, 아, 그게 뭐죠?
이거 뻥뻥 터지는 거, 이거. 자세히 보여드리세요.
그거, 그 뭐 해초류가 뭐가 많이 있는데, 아, 오도독 오도독 하는 겁니다.
어머, 이거. 예.
그게. 예, 자, 또, 자, 가십시다. 저, 예. 아이고, 여기 뭐 그냥 상당히 아름답고 기분이 좋아가지고 노래도 한 곡 했습니다. 제가 노래 못 불러도, 아이고, 막 중간에 그 잠깐 실수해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채석강에서 오늘 아무래도 여기서 못 갈 것 같아요. 아, 여기 채석강, 오늘은 저 전라도 이게 채석강까지 왔으니까 안 가고 너무 아름다워 가지고 저 대포 한잔 해야 되지 않나. 제가 뭐 술은 많이 잘 안 합니다만 대포 한잔 하고, 그리고 아무래도 여기서 그 좀 오다 보니까 이 호텔 이게 있고 간대. 저기 저 호텔 저기를 한번 가봐야겠습니다. 그 숙소를 잡아놓고 아무래도 또 나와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일단은 숙소를 잡아놓고 지금 불고 나와가지고 또 다시 여기가 좋은 곳이 있는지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아, 여기가 정말 아름다워요. 아름답고 환상적이에요. 이거 좀 제가 그 오늘 저희 뭐야 어제는 쉬고 오늘 새벽에 나왔어요. 그런데 어제 쉬는 바람에 그냥 제가 노래를 한 세 곡인가 네 곡인가 했습니다. 했는데 그 뭐 나가지를 못해 가지고 어제 그지 그 날씨가 좀 추워 가지고 감기 기운이 약간 있어 가지고 못 나갔어요. 못 나가가지고 그래가지고 그냥 아무것도 올릴 것도 없고 해가지고 노래 서너 곡 올렸죠. 아, 부르지 못해도 다들 이해해 주시고 그러니까 뭐 저는 언제나 감사하고 그렇죠. 또 이렇게 또 저 영상을 봐주시는 것만 해도 억수로 감사합니다.
저기 찍었어요?
예.
잡아 당겨서 저기.
그러니까 저기를 이제 저기 호텔 보이죠? 아마 절로 가가지고 숙소를 오늘은 정해놓고 일단 숙소를 저기 가서 한번 정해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저희가 숙소를 정해놓고 또 이쪽 와서 또 놀아도 놀아야 되지 않는가 싶습니다. 아, 오늘은 좀 나아요. 왜냐하면 감기가 오늘 좀 나았습니다. 오늘 나아가지고 괜찮아요. 괜찮고, 그래가지고 새벽에, 어젯밤에 올라갔는데 오늘 새벽에 일찍 내려왔어요. 새벽에 일찍 내려와가지고 오늘 이 채석강으로 왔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근교에 또 변산반도 이쪽에 한번 돌았다가 돌아보고 그렇게 하고 올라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이 시간까지, 정말 늦은 시간까지 이걸 봐주시고 또 이렇게 또 해주셔가지고 억수로 감사하고요. 또 이 중간중간에 그 구독 안 하신 분은 구독 좀 해주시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지인분들한테 좀 연락 좀 해가지고 저희를 좀 많이 좀 알려주시고 그러면 더더욱이 좋고요. 억수로 감사하죠. 그러면은 자, 이쪽으로 옮기면서, 야, 채석강이 어떻게 됐냐 하면은 이게 보니까 이 책을 싸놓은 것처럼 그래가지고 이거 아마 채석강이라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뭐 정확하게는 모르겠는데 제가 보기에 그래요. 책을 착착 이렇게 싸놓은 것처럼 생겼어요. 싸놓은 것처럼 생겨가지고 그래서 채석강이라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서 우리 저 누굽니까? 그 노래하신 분, 채석강. 아, 채석강 노래하시는 분, 아까 내가 불렀던 거. 그 노래하신 분이, 진성. 그분이 그 노래를 하신 것 같아요. 그러면 그분이 혹시라도 보시면은 저놈의 새끼 저 노래도 할 줄도 모르는 게 그것이 노래, 자기 노래 부른다고 다 배렸다고 할지 모르겠습니다. 음악이 있었으면 조금 할 수 있었는데, 음악이 없어가지고 제가 그 생음악으로 하다 보니까 노래가 좀 시원찮았어요. 다음번에는 아마 노래방 기계라도 가지고 그래가지고 아무래도 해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자, 지금까지 봐주시고 또 이렇게 영상 끝까지 봐주시니까 억수로 감사하고요. 자, 오늘은 날씨가 좋고 따뜻합니다. 따뜻해가지고 관광객이 억수로 많이 왔어요.
이게 뭐예요? 이거 굴이잖아요.
억수로 많이 와가지고, 아유, 뭐, 사는 좀 좋아요.
자, 그러니까 오늘은 아무래도 여기서 이 시점에서 마치고 저쪽 이제 숙소 먼저 정해놓고 또 좋은 곳으로 이동을 해가지고 아무래도 또 촬영을 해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아직까지 시간이 남아가지고 좀 어중간하긴 합니다만 이 근교에 또 이제 뭐 변산반도 쪽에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뭐 없으면 말고, 없으면 저기 가서 뭐 대포나 한잔하고 오늘은 뭐 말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 파도가 싹싹 치면서 물이 조금씩 들어옵니다. 물 들어오기 전에 아무래도 빨리 저쪽으로 이동을 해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아직도 그 물이, 제가 이제 이거 서 있는 곳이 물이 다 찰 곳이에요. 그런데도 제가 뭐 부지런히 이동해 가지고 그쪽으로 빨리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또 다른 곳에 가가지고 멋진 영상으로 여러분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감사합니다. 장시간 봐주시느라고 억수로 고생하셨어요. 예, 그러면 나중에 다음 보입시다.